아, 진짜 망했다. 난 못할 거야. 과거 해체 글쓰기를 해볼까? 클레오북트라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초등교사에서 사업가가 되었고요. 이 채널에서는 여러분들이 제가 겪은 실패와 어려움들 그리고 성장 경험들을 가감없이 대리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거 해체 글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과거 해체 글쓰기는 어떤 분들이 하면 좋냐면요. 감정이 막 날뛰는 분들, 불안함도 느끼고 짜증도 나고 근데 그 감정을 내가 혼자 컨트롤이 잘 안 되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께 강추드리는 글쓰기입니다. 이 과거 해체 글쓰기라는 건요, 제가 상담을 십 년 동안 받아오면서 제 노하우를 집약적으로 삼 단계로 압축해서 만든 글쓰기예요. 일 단계는 바로 시간여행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시간여행을 떠날 거예요. 바로 우리의 과거로 갈 겁니다. 근데 어떤 과거로 갈지를 잘 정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자주 느끼는 불편한 감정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짜증, 화, 우울, 슬픔, 서러움, 억울함, 불안함, 두려움 등등등등 그 중에 하나를 고르세요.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이 불안함이거든요. 그래서 이 불안함이라는 감정을 내가 언제 과거에 느꼈었지? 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부터 해서 점점 점점 거꾸로 가는 거예요. 웬만하면 어디까지 가셔야 되냐? 어린 시절까지 가셔야 됩니다. 유아기 때부터 중학생 때까지가 딱 좋아요. 오래된 감정일수록 그게 우리의 핵심 감정, 핵심 기억일 확률이 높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한 장면을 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부터 글쓰기를 시작을 할 건데요. 바로 노필터 글쓰기. 이 노필터 글쓰기에서는 우리가 뭘 쓸 거냐? 다 쓸 거예요. 그냥. 우리가 장면 하나를 선정을 했죠. 그 장면에 대한 묘사, 나의 생각, 나의 기분, 나의 감정, 그리고 어떤 상황이었고 누가 나한테 어떤 말을 했고 내가 거기서 무슨 말을 했고 이런 것들 있죠. 그냥 생각나는 걸 일단 다 막 쓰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과거지만 현재다라고 생각을 하고 쓰셔야 됩니다. 완전히 몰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폭풍우 글쓰기를 하면요, 어떻게 되냐? 감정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 그때 기억이 막 생생하게 떠오르면서 마치 진짜 현재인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감정들이요. 그 감정을 부정하시면 안 됩니다. 감정 나 이거 느끼고 싶지 않아. 거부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받아들이시고 느끼셔야 돼요. 이 단계는 바로 객관화 글쓰기입니다. 이 이 단계 객관화 글쓰기에서 우리가 또 해야 할 작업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감정에 이름 붙이는 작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보다 감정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저랑 상담하시는 분들은 그때 감정이 어떠셨어요? 이러잖아요. 그러면 많이들 하는 대답이 뭔지 아세요? 힘들었어요 라고 하세요. 힘들다는 감정보다는 상태에 가깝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잘 몰라요, 감정에 대해. 그래서 정확하게 어렸을 때 집약적으로 쌓여있는, 응축되어 있는 이 감정의 이름이 뭔지를 객관화해서 이름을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하실 때는요, 구글에 치세요. 검색을 하세요. 감정 카드 이렇게 검색을 하면요, 감정이 막 나열되어 있는 표가 나와요. 그 표를 보시면서 내가 그때 느꼈던 감정이 뭘까 골라보세요. 아, 그때 엄마한테 막 혼났을 때 느꼈던 감정은 억울함이었구나. 그때 친구가 내 말을 이해를 못하고 나를 배신했을 때 느꼈던 감정은 외로움이었구나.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그 감정의 이름을 불러줘야 되는데요. 불러주는 순간 얘가 잠잠해집니다. <laughs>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는 비합리적인 신념을 찾아볼 거예요. 왜냐면요, 어린아이였을 때는 몰랐던 사실들이 있어요. 어른이 되고 나서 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가 만들어낸 비합리적인 신념들을 찾아낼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 당시에 나는 부모님께 화나는 감정, 원망의 감정, 혹은 미안한 감정, 죄스러운 감정이 너무 컸는데 어 내가 제삼자가 되어서 이 상황을 다시 보니 그건 나만의 착각이었구나. 비합리적인 신념이라는 건요, 감정 때문에 생겨나는 것들이거든요. 나의 감정이 눈을 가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내 감정이 눈을 차단해버리니까 내 머릿속에서 비합리적인 신념을 만들어내는 거죠. 예를 들면 역시 나는 혼자야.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 나는 누구한테도 인정받을 수 없어. 이런 것들 있죠. 그런 비합리적인 신념들, 나를 고립시키고 외롭게 만드는 생각들, 그런 생각들을 찾아서 건강한 신념으로 수정을 해줄 거예요. 나는 혼자야 라는 신념을 아니야, 내 곁에는 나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로 바꿔볼 수 있고요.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들이 몰라줘 를 아니야, 나는 그동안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많이 인정을 받아왔어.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야 로 바꿔보자 라는 거죠. 내 머릿속에 있었던 나를 괴롭히는 생각들을 건강한 신념으로 바꾸는 것이 이 단계 객관화 글쓰기입니다. 자, 마지막 삼 단계 화해 글쓰기입니다. 화해 글쓰기야말로 과거 해체 글쓰기를 한 여러분과 이 과거 해체를 하지 않은 사람들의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주는 그 비결이거든요. 자, 이 화해 글쓰기는 뭐냐면 우리가 선정했던 그 장면 속에 어린 시절의 나와 화해를 할 거예요. 그 아이와 어른이 된 내가 대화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대화체로 글을 쓰시면 좋아요. 그 아이에게 편지를 쓰는 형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우리 아이들은요, 가장 원하는 것은 칭찬과 사랑, 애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른이 되었으니까 그런 칭찬과 사랑의 말들을 이 아이에게 해줄 겁니다. 포인트는 이 어린아이가 듣고 싶었던 말 있죠. 그 상황에서 부모님한테 혹은 가족한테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을 찾아서 내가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여러분, 여러분 눈에서 눈물이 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듣고 싶었던 말인데 몇십 년 동안 못 들었거든요. 그래서 비합리적인 신념이 생겨나고 스스로를 공격하게 되고 나는 항상 부족해, 이런 생각들로 살아왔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되면 뭐가 좋냐? 어린 시절에 상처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냥 다들 그렇게 안고 살아가는 거죠. 맞아요. 살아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진짜 신기하게요, 그 비합리적인 신념이 아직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지는 않은가요? 결정적인 순간에 아, 뭔가 나는 이번에도 실패할 것 같아. 나는 이번에도 잘 못할 것 같아.
나는 그런 충분한 능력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도전을 미룬다거나 할 일을 미뤄본 적 아마 다들 있으실 거예요. 저도 항상 그렇게 미뤄왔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과거에 해소가 안 된 감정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의 발목을 잡아요. 결정적인 순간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만큼은 이 과거의 책 글쓰기를 꼭 실천해 보시고요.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진짜 현명하고 정말 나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선택들을 쌓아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과거의 책 글쓰기를 통해서 우리가 실행력이 높아질 거잖아요. 이렇게 실행력이 높아지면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 이 실행력이 높아지면 뭐가 좋은지에 대한 영상을 제가 정말 디테일하게 풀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의 실행력을 백 배 키워가세요.